이십육 딱 나와야지. 이십육, 십팔인가?
이백십이.
그렇지. <clears throat> 다시 지우고, 연필로 지우면 어떻게 해.
오,
깨끗하게 지우개로 잘 지우고 해야지. 또 사삼, 사사,
I, 육, 이십육, 네, 이십사,
또 사오, 사육, 사일은 짝. 음.
십칠,
스쿨은 바다올림 쓰지만 여기서는 머리셈으로 하는 거예요. 팔, 이십육. 그렇지. 팔삼,
이십사, 이십사에서
이십사, 이, 팔, 이, 또 팔, 오, 팔, 이, 십육에 사는 그렇지.
사십, 팔이, 십육에서 이십,
구, 이, 일, 구, 일은 또 소리 구, 사, 육, 삼, 구, 일은 또 팔, 육,
삼십이, 삼십육, 사십팔,
사, 팔, 이,
팔, 십육, 이십,
음, 구, 삼,
사, 아, 이십칠,
칠, 이, 구, 일은 육, 구,
오십사.
오, 육, 일은 구, 일은 잘했네.